Okay, you got me going crazy. Don't know what to do. I need you. Okay, you got me going crazy. Don't know what to do. I need you. Let's go!
I need you, baby, baby, baby. 안녕이란 말은 하지 마. I want you, baby, baby, baby. 네 사랑이 있는 건지 너 제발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love you, girl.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need you, girl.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love you, girl. 이제 알 수 없는 네 소리 난 알 수 없잖아. 뭐하는 거야? 왜 이리 연락이 안 돼? 다른 사람이라도 생긴 거야? 보고 싶단 말이야. 이건 정말 아니야. 내 전화 왜 그래? 너 장난치지 마.
차도 나지 않아. 너 하나 곁에 없으니 난 하루하루가 내게 그저 족같아.
너무 아픈데 미칠 듯이 힘든데 네가 찢어놓은 내 맘 난 어떡해. I need you, baby, baby, baby. 안녕이란 말은 하지 마. I want you, baby, baby, baby. 왜 사랑이 있는 건지 너 제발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love you, girl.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need you, girl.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love you, girl. 이제 알 수 없는 네 소리 난 알 수 없잖아.
지를 뻔했어봐도
다 소용없는 내 맘.
바로 내게 오지.
너 하나뿐인 내 맘.
One, one, can't get you out of my mind.
울지도 못할 날 못 잊어 울고 있어 나는.
마음이 터지게 너 잠깐 하루 나를 잘 들어가 돌아올 거란 착각 괴롭히는 girl.
하늘에 너 일어나 너 때문에 미치겠어. 돌아와 돌아와 여기서 기다릴게. I need you, baby, baby, baby. 안녕이란 말은 하지 마. I want you, baby, baby, baby. 네 사랑이 있는 건지 너 제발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love you, girl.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need you, girl. Stop, stop breaking my heart. I love you, girl. 이제 알 수 없는 네 소리 난 알 수 없잖아. I love you, girl. Oh my girl.
네 생각에 나 정말 미치겠어.
I need you, girl. Oh my girl. 오늘따라 비가 오고 싶어.
1, 2, 3, go! Everybody come Here we go. 틴탑 go go. Put your hands up high. 1, 2, 3, 4. Here we go. 틴탑 go go. Put your hands up high.
다음 곡은 향수 뿌리지 마.
누나의 향기는 너무너무나 달콤해. 내 주변 누구도 그런 향기가 안 나 몸에. 누나의 화장은 너무너무나 예쁜 걸. 믿을 수 없게도 이런 예쁜 누나가 내 건걸. 누나와 함께 있으면 난 남자가 된 것 같은 걸. 내게 어깨가 으쓱해. 어깨에 손을 두르면 다 세상을 가진 것 같아. 하지만 향수 뿌리지 마. 이러다 역시 나 들킨단 말야. 반짝이 바르지 마. 이러다 옷에 물이 안 간단 말야. 누나 누나지 마. 내가 정말 좋다면 그렇다면 딴소리 하지 마. 내가 하잔 대로 해. 그대로 해. 뿌리지 마. 누나의 몸매는 너무너무나 섹시해. 사람들 모두가 10점 만점이라 얘기해. 누나와 함께 있으면 난 남자가 된 것 같은 걸. 나도 모르게 어깨가 으쓱해. 손을 들으면 난 세상을 가진 것 같아. 하지만 향수 뿌리지 마. 이러다 역시 나 들킨단 말야. 반짝이 바르지 마. 이러다 옷에 물도 안 간단 말야. 누나 누나지 마. 내가 정말 좋다면 그렇다면 딴소리 하지 마. 내가 하잔 대로 해. 그대로 해. 어차피 누나 나 없이 못 사는 내가 Go away. Troublemaker. 네가 단순하지만 최고.
향수 뿌리지 마. 이러면 지나치지 않단 말야. 반짝이 바르지 마. 이러고 새로운 안 된단 말야. 누나 놀라지 마. 내가 정말 좋다면 그렇다면 말 소리하지 마. 내가 하던 대로 해. 그대로 해. 뿌리지 마.
네, 여러분, 틴탑입니다. 오! 야, 자, 우리 틴탑, 우리 하이올공 페스티벌 학생들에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틴탑입니다.
와!
반가워요.
야, 우리 지금 뭐 단체로 있기 때문에 한 명씩 우리 개인적으로 한번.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창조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첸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더 K입니다.
아, 리더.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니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동래퍼 엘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탑의 리키입니다.
와. 야, 근데 진짜 우리 여기 오신 하이올공 페스티벌 친구들처럼 너무나 어려 보여요. 그렇죠? 여기 누가 막내죠?
리키군과 창조군요.
몇 살이죠?
이제 고등학생 2학년.
고2. 아, 그러면 뭐 이제 여기 뭐 중3 학생인데 진짜 2살 차이 진짜. 그렇죠? 아, 멋진 오빠로 될 거고. 누가 가장, 예, 성숙한? 아, 그래. 늙었어.
캡틴.
늙었어. 아, 늙었어.
늙었습니다.
<laughs> 예.
네, 젊습니다.
딴 데 가면 진짜 근데 오늘 너무나 이렇게 어리기 때문에. 와, 진짜 이렇게 많은 우리 하이올공 페스티벌 오시니까 느낌이 어때요?
아, 정말 열기가 뜨겁네요.
예.
아, 같이 함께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laughs> 예. 예. 예, 너무 이렇게 외우티나는 거 아니야, 지금? 너무 형식적이야.
아닙니다. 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보니까 그 첫 번째 미치겠어? 맞습니까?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우리 향수 뿌리지 마인데 우리 신곡 잠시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번 신곡은요, 빠른 비트와 중독성인 멜로디가 인상적인 댄스곡이고요.
그렇죠. 또 저희 틴탑만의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앨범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 이 멤버는 항상 뭔가 애운 티가 나. <laughs> 예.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까? 예, 제가 약간 하려고 보니까 우리 틴탑 하면 뭐 개인적으로 노래도 있지만 예, 춤이 최고인데 요즘 너무 근데 혹시 뭐 간단하게 요즘에 뭐 아이돌이라면 기본 그렇죠?
네.
뭐 모창, 성대모사, 비트박스 기본인데 가볍게 뭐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혹시 멤버 있습니까?
저희 댄싱을 춤을 맡고 있는
춤을 맡고 잠시 앞으로 나오시고.
야,
주시고, 우리 음악 없이, 음악 있으면 음악 붙이니까.
네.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면
네, 박수 치면 가볍게 딱 10초만 보고 하겠습니다.
<laughs>
자, 박수, 박수!
자, 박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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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박수, 박수!
1, 2, 3, 4.
창,
1, 2, 3, 4. 1, 2, 3, 4. 1, 2. 이야.
와우!
클럽 다니시나 봐요, 요즘에.
와우, 틴탑.
요즘에 클럽 다니시나 봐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자, 틴탑이 언제 우리 결성됐죠?
저희가 이제 한 1년 7개월 정도 됐습니다.
1년 최근 됐는데, 우리 2012년 그때 흑룡, 예, 60년 만에 한번 온다는 흑룡회인데, 올해 한번 새해 한번 포부 한번 좀 이렇게 늦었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1월 달에 컴백을 했는데요. 이제 1위를 한번 해야지 않나 싶네요. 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네.
예, 도와주실 건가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인기가요 포함해서 아주 많은 다양한 또 우리 음악 매체에서 여러분들 ARS에서 응원도 많이 해주고 음반도 많이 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열정적이고 멋진 계획이 있으니까 아마 이번 2012년도 틴탑 아주 밝습니다. 자, 우리 교원 하이퍼센트 친구 중에서 틴탑 여러분 못지않은 열정적이고 아주 새해 계획을 세운 친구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멋진 새해를 계획을 세운 친구들을 저희가 특별히 또 선정해 보았습니다. 와.
와우.
자, 우선 새해 계획을 틴탑이 소개하고 직접 사인한 CD 선물을 드릴 텐데, 우선 우리 행운의 주인공 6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와!
와우.
야, 여기 계시나요?
아, 멋있어.
오!
예.
네.
굉장히 웅장하네요, 노래가.
와, 좀 신속히 나와주시고, 와, 우리 뒤로 두 발짝만 가시고, 뒤로 두 발짝
<laughs> 노래가. 아.
네!
가시고, 약간 팀 간 간격을 좀 벌려주세요.
하나, 둘, 네!
예, 우리 팬들이 사이사이에 들어가겠습니다. 와. 자, 팬들이 사이사이, 사이사이, 빨리 사이사이. 자, 옆에서 사이사이 딱 끼워서 앉아주세요. 예, 오케이. 예, 별로 이렇게 관심 없는 남자 팬들. <laughs> 자, 딱 서주시고, 와, 마치 멤버가 12명인 것처럼. 자, 이리로 잠시만 오시고, 자, 우리 리더가
네.
우선, 예, CD를 우선 한 장씩, 예, 한 장씩, 예, 한 장씩, 한 장씩, 이거 하나씩 주세요.
아, 이게,
예, 하나씩 옆에 전달해 주세요. 멤버들한테. 자, 우선 주시고, 우리 이 멤버 중에서 또 그 사연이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틴탑이 한번 사연을 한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리더가 나와서, 자, 어떤 분이죠, 우선?
네. 예. 아, 네. 강미영 학생입니다.
강민 학생 어디 있어요?
아, 강미영 씨가 누구죠?
강민 학생, 예, 좀 앞으로 나오고, 예, 좀 앞으로 나와보세요.
아, 네, 읽어보겠습니다.
리더가 앞으로 나와보고.
아, 네. 틴탑에게 보내는 강미영의 새해 소망입니다. 아, 2012년 새해 소망이 있다면 저와 제 가족들, 지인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입니다.
아, 저도 건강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중학교 3학년이 되었으니 지금까지 소홀했던 공부를 하이퍼센트로 들으며 열심히 해서 성적을 올릴 것입니다.
<laughs>
그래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효녀네요.
아우, 좋습니다. 예.
네, 또 있어요.
감동적이네요.
<laughs> 네.
네.
착하시네.
또 고등학교로 가기 전에 운동을 해서 키도 크고 살도 빼서 다이어트에 꼭 성공할 것입니다. 아, 저랑 같이 다이어트 하러 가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운동하러 가시죠. 네.
그 자리에 들어가시고, 자, 우리 정하 씨 다시 하시고, 자, 지금부터 CD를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자, 두 명씩 커플 있죠? 서로 마주보세요. 아, 마주보시고, 자, 잠시만요.
네, 저 뭐 하나요? 네, 잠시만요.
지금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CD를 그냥 드릴 수 있고, CD를 드린 다음에 우리 틴탑의 멤버가 그냥 하고 싶은 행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예. 자, 잠깐만요. 참고로 지금 이쪽은 지금 되게 칙칙합니다. 이 남학생들. 예. 자, 준비하시고, 뭐 한번 또 좋은 기회 될 것 같아요. 틴탑의 자필 사인 선물 드리고, 그 다음 행동은 책임 못 집니다. 하나, 둘, 셋! 아! 와우! 좋아요. 예. 자, 우리 CD 받는 학생 앞으로 나와주시고, 예, 앞으로 나와주시고, 아, 진짜 팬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앞뒤에 있는 우리 틴탑의 팬인데, 예, 음악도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우리 하이올공 페스티벌에 오신 의미를 꼭 퇴색되지 않도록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양자시고 자리로 신선하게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틴탑 다시 보여주시고, 우리, 예, 오늘 바쁩니다. <laughs> 야, 틴탑 딱 보니까 얼굴도 정말 잘생겼지만 우리 매너도 좋고요. 아마 앞으로, 예, 우리 슈퍼주니어 동방신기를 능가할 멋진 또 한류스타가 되기를, 예, 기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 하이올공 페스티벌 우리 친구들에게 하실 말씀 하시고 또 멋진 노래 계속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올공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고등학교 잘 이렇게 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리고 겨울이라고 너무 집에만 있으시지 말고 밖에도 나가시면서 이렇게 몸 좀 이렇게 풀어주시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야지 공부가 더 잘 됩니다. 그러면서 집에 가서는 저희 틴탑의 노래도 한 번씩 들으시는 거, 네, 잊지 마시고요.
와,
저희 틴탑 계속 멋있는 모습으로 찾아갈 테니까 계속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유, 맛이 역시, 자, 우리 사연 주시고 종이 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제가 너무 오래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틴탑의 멋진 무대. 근데 보니까 너무 좋아서 박수와 환호가 안 나옵니다. 틴탑은 여러분의 박수와 환호가 클수록 춤도 더욱더 멋져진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가수는 누구? 다시 한번 소리 질러! 틴탑 갑니다.
네, 다음 곡 손등에 스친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스타러브 들려드리겠습니다. 손등에 스친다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걸을 때 자꾸 손등이 스쳐 지난다. 갔다 다시 멀어진다. 그 짧은 시간에도 난 너를 너무나 그리워한다. 내 여자친구가 되어줄래라고 말했어. 다시 날 못 볼까봐 망설이며 말했던 그래서 난 나의 고백. 그 누구도 나만큼 사랑할 순 없을 거야. 엇갈리는 네 손잡고 걸어가고 싶어. 우연일까 아니면 너도 나처럼 다시 한번 스치길 바랄까. 갔다 다시 멀어진다. 흔들리는 내 손이 너에게 다시 가까워져 간다. 내 여자친구가 되어줄래라고 말했어. 다시 날 못 볼까봐 망설이며 말했던 그래서 난 나의 고백. 그 누구도 나만큼 사랑할 순 없을 거야. 엇갈리는 네 손잡고 걸어가고 싶어.
변해가는 시간이 매 순간 더 짧게 느껴져. 이제는 너를 보내기가 힘든데 내 맘을 애틋한 내 붙어 터질 것 같아. 생각 없이 그저 맘대로 너와 스치는 손을 붙잡았어. 오늘 너시 바라봐도 손을 잡은 채로 길을 걸어도 매번 걷던 길에 일어섰지 심장 바쁜 소리 따라가기만 바쁘고만 빛바래지기 전에 마음을 전해 용기 내어 말해볼게 Be my girl.
다시 날 못 볼까봐 망설이며 말했던 나는 나의 고백. 그 누구도 나만큼 사랑할 순 없을 거야. 그 누구도 나만큼 사랑할 수 없을 거야. 걸어가고
네가 손을 놓기 전에 수줍은 나의 고백 이제 내게는 겁에 나를 맞추어줄래. 이 손을 놓기 전에 맘서로 쳤던 고백 이제 너도 내 곁에 있어줘.
그 누구도 나만큼 사랑할 순 거야. 아까 네 손잡고 걸어가고 싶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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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곡은 저희 20 타이틀곡 Super Love 들려드릴 텐데요. 호응 많이 해주시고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Yeah, Super Love.
I got that super love, that super love, no. I'm not gonna say, I'm not gonna say, say.
뭐야?
너 말고도 내가 나라고 나만큼 사랑한다고 나도 말고 생각도 말고 나를 받아들여. 하늘 바다가 그날 봐봤자 못하지 않니. 나를 기대고 쉬어 기대 좀 해봐줘 이요. 이런 녀석 없어. I got that.
엄청난 특별한
손이 몇 가지 들어줄 수 있니 나만의 슈퍼맨. 나 때문에 네가 버리겠지 like a super fantasy. 뭘 원해 정말 My super love 줄게. 기회 놓치지 마. I got that super love, that super love,
결국 넌 내게 미쳐버릴 거란 듯이 나는 누가 봐도 분명해. Like a hurricane 다 쓸어가 무너져 다들 너와 난 달라. 가짜
세상에
Yeah, that's what I'm trying to say, baby. Is you're the flower, super love, you know, one high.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틴탑 감사합니다.